이천이십오 년형 두산 DX REX는 건설기계의 새로운 시대를 여는 중대한 전환점으로 평가받고 있습니다. 이 모델은 단순한 중장비를 넘어 디자인, 기술, 친환경성, 효율성 모두에서 완벽에 가까운 조화를 보여주는 프리미엄 굴착기입니다. 지금부터 이천이십오 두산 DX REX의 외관, 실내, 성능, 가격에 이르기까지 전반적인 리뷰를 깊이 있게 살펴보겠습니다. 우선 외관 디자인을 보면 DX REX는 강력하고 단단한 느낌을 살리면서도 첨단 이미지가 살아있는 미래지향적인 스타일을 보여줍니다. 기존의 산업 장비들이 보여주는 투박한 이미지와는 확실히 다른 인상입니다. 두산의 시그니처 컬러인 오렌지와 블랙을 활용한 차체는 시각적으로도 강렬한 존재감을 주며 각진 구조와 매끈한 유선형 라인이 공존해 세련되면서도 기계적 견고함을 동시에 전달합니다. 엘이디 헤드램프는 야간 작업 시에도 탁월한 조도를 확보해주며 작업등과 나이트바는 눈부심 없이 주변을 환하게 밝혀주는 역할을 합니다. 대형 캐터필러 트랙은 험로와 진흙, 바위 등 다양한 지형에서도 안정적인 접지력을 제공합니다. 실내로 들어가 보면 DX REX는 운전자의 작업 공간이라는 개념을 완전히 새롭게 정의합니다. 기존 굴착기에서 보기 어려웠던 고급스러운 인테리어가 돋보이며 소음과 진동을 최소화한 정숙한 캐빈 구조는 오랜 작업에도 피로감을 줄여줍니다. 운전석은 프리미엄 시트로 구성되어 있으며 열선과 통풍은 물론 다중 포지션 조절이 가능해 어떤 체형의 운전자라도 최적의 자세를 유지할 수 있습니다. 디지털 클러스터와 십이 점 삼 인치 터치 디스플레이는 장비의 상태, 연료 소비량, 하중 분포 등을 실시간으로 확인할 수 있게 하며 스마트폰 연동 및 무선 업데이트 기능까지 탑재돼 디지털 작업 환경을 완성합니다. 또한 조이스틱 조작계는 부드럽고 직관적이며 다양한 작업 모드를 손쉽게 변경할 수 있어 초보자부터 전문가까지 모두가 편하게 다룰 수 있습니다. 성능 면에서는 DX REX의 진가가 본격적으로 드러납니다. 두산이 새롭게 개발한 육 기통 고출력 터보 디젤 엔진은 기존 모델 대비 토크와 연비 효율이 각각 십오 퍼센트 이상 향상되었습니다. 최대 출력은 약 삼백팔십 마력 수준이며 강력한 유압 시스템과 결합해 초대형 작업도 무리 없이 소화할 수 있습니다. 특히 하이브리드 powertrain을 선택할 경우 배출가스를 최대 사십 퍼센트까지 줄이면서도 동일한 퍼포먼스를 유지할 수 있어 친환경과 경제성 모두를 만족시킵니다. 하이브리드 시스템은 회생제동 기능을 통해 에너지를 자체 충전하며 전기 모드로만 작동하는 상황에서도 놀라운 정숙성과 정밀한 제어력을 보여줍니다.
운행 안전성과 제어 기술 역시 크게 진화했습니다. 삼백육십 도 surround view 카메라, 후방 센서, 자동 브레이크 기능 등이 기본으로 탑재되어 작업 중 사각지대를 획기적으로 줄이고 충돌 가능성을 낮춥니다. 여기에 지피에스 기반 자동 작업 경로 설정 기능은 반복 작업에서 작업 시간을 단축하고 정밀도를 극대화해 생산성 향상에 큰 기여를 합니다. 또한 두산 스마트엑스 플랫폼과의 연동을 통해 장비의 상태 진단, 위치 추적, 연료 사용량, 작업 이력 등을 원격으로 실시간 관리할 수 있어 기업 운영 면에서도 효율을 높일 수 있습니다. 유지관리 측면에서도 DX REX는 탁월한 경제성을 자랑합니다. 주요 부품의 내구성이 크게 향상되어 정비 주기를 늘렸고, 모듈화된 부품 설계 덕분에 고장 발생 시에도 신속한 수리가 가능합니다. 또한 고장 예측 알림 시스템이 탑재돼 예기치 않은 중단을 최소화하고 유지 보수 비용도 절감할 수 있습니다. 가격 부분을 살펴보면 DX REX는 고급 기능과 프리미엄 설계에도 불구하고 상당히 경쟁력 있는 가격대를 제시하고 있습니다. 기본 디젤 모델의 가격은 약 일억 오천만 원에서 시작하며 하이브리드 모델은 약 일억 팔천만 원 선입니다. 다양한 옵션 선택이 가능해 현장 환경과 고객의 니즈에 맞춰 유연하게 커스터마이징할 수 있으며 두산은 금융 리스 프로그램, 보증 연장 서비스, 유지관리 패키지 등을 통해 초기 비용과 장기 유지비를 절감할 수 있는 다양한 혜택도 함께 제공하고 있습니다. 요약하자면 이천이십오 두산 DX REX는 그 어떤 굴착기보다도 진보된 기술력과 사용자를 고려한 설계가 돋보이는 모델입니다. 강인한 외관, 스마트하고 안락한 실내, 뛰어난 성능과 효율성, 그리고 매력적인 가격. 이 네 가지 요소가 완벽하게 조화를 이루며 현장 작업의 생산성과 안전성을 동시에 높여줍니다. 앞으로 중장비 시장에서 DX REX는 단순한 선택이 아닌 표준이 될 가능성이 매우 큽니다. 최신 기술과 실용성이 결합된 이 모델을 직접 경험해보면 왜 많은 전문가들이 DX REX를 극찬하는지 그 이유를 분명히 느낄 수 있을 것입니다. 이제는 선택이 아닌 필수인 DX REX, 건설 현장의 미래를 이끌 차세대 리더입니다.